네, 초등학생도 이해하는 비트코인 오펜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비트코인은 디지털 강남 땅이다 이렇게 라는 메시지를 드렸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좀 어떠세요? 진짜 비트코인이 디지털 강남 땅인 것 같으신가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장부, 즉 비트코인의 블록체인에 대해서인데요. 블록체인이라고 하면 머리 아픈 기술적인 용어만 좀 나오는데 도대체 이 블록체인이 뭔가, 혹은 누구는 이 블록체인이 비트코인보다 낫다고 하는데 이게 과연 맞을까요? 그 블록체인이 뭔지는 기술적인 이야기는 딱 15초만 하기로 하고요. 오늘도 쉽게 이해하는 비트코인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3편에서는 이렇게 대표적인 실물 자산이자 오랜 기간 화폐였던 금을 다루면서 금의 가치를 증명해 주는 것은 금과 함께 딸려온 보증서이고, 4편에서는 부동산이 여러분의 소유임을 증명해 주는 건 결국 정부의 부동산 등기 시스템이다. 이에 반해 비트코인은 그 증명서나 제3자의 도움이 없이도 여러분이 소유하고 통제하는 그것을 증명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주시해야 할 거는 바로 이 증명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왜일까요? 바로 이것이 블록체인의 이제 시작과 끝이기 때문입니다. 요것만 들어서는 조금 아리송하죠. 증명이라는 단어를 접하면 좀 어떤 이미지가 이렇게 떠오르세요? 저는 증명이라는 단어 들으면 증명사진이 제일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보통 우리 주변에서 증명이라고 하면 학업증명서, 출생증명서, 혹은 졸업증명서 등 이런 증명서를 쉽게 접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증명이라고 하면 다양한 형태로 무언가를 인증하는 형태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보통은 앞선 예시들처럼 여러분들이 여러분임을 증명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이걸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요, 여러분이나 저나 인간의 삶은 증명의 연속인 거고, 이제 이게 곧 블록체인이라는 거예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저를 포함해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이 여러분임을 증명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보통은 지갑에 있는 신분증이 여러분임을 증명해 줄 거예요. 그쵸? 그럼 그 신분증이 여러분임을 또 어떻게 증명을 해줄까요? 바로 신분증을 발행하거나 발급한 그런 기관인 국가에서 그것을 증명해 주기 때문인데요. 혹은 요즘은 휴대폰으로도 인증을 하잖아요. 그래서 휴대폰이 여러분임을 증명해 주는 도구인데, 결국에 휴대폰을 또 개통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저희는 신분증 같은 정부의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 이야기를 조금만 더 끌고 가볼게요. 그러면 국가는 왜, 그리고 어떻게 여러분이 신분증이 아니죠, 신분증이 여러분임을 증명을 해줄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의 출생을 국가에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출생 서류는 다시 산부인과에서 증명을 해준 거고요. 요즘 같은 저출산 시대에 사랑하는 아이에게 특별한 선물, 비트모빅이 토닥토닥 프로젝트와 함께합니다. 고은님께서 만드신 토닥토닥 사이트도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구글에서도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검색량 노출에 더 좋은 것 같으니 많이 해주세요. 네, 결국 한 인간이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어떻게 보면 증명의 연속인 삶을 살아가는데요. 이걸 진지하게 이제 고민해 보시면 결국 인간은 장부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장부에서 끝나고요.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의 블록체인도 이런 증명을 해주는 장부와 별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놀라우리만큼 이제 똑같다는 거죠. 앞서 제가 이 증명이라는 단어를 시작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금과 금의 보증서에 대해서, 그리고 부동산과 부동산의 등기 시스템에 대해서요. 근데 재밌는 게 금과 부동산과 그리고 내가 나임을 증명하는 데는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먼저 금은 중세에서 은행이라는 게 생기고 은행에서 이제 무거운 금을 대신 보관해주면서 이렇게 써줬던 보관증을 금 대신에 사람들이 이렇게 막 물물 교환의 수단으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종이돈의 기원이 된 거죠. 그리고 은행도 이게 편하니까 실제로 금은 창고에 잘 모셔두고 누군가가 입출금을 할 때마다 이렇게 장부를 적어서 관리를 했어요. 혹은 은행과 은행 간의 금전거래 역시도 서로 이제 장부를 달아가지고 금의 숫자를 조절하면서 이걸 관리를 했습니다. 부동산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1000년 아니 그 전보다 오래전부터 인류는 부동산의 소유권을 관리할 때마다 그 소유권을 이제 점토판 혹은 그 비슷한 무언가의 등기 시스템을 사용해가지고 장부를 적어서 관리를, 그리고 앞서 인간은 태어남과 죽음까지의 삶을 어떻게 관리한다고 했죠? 바로 장부에 적어서 장부를 통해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블록체인이 도대체 이 장부랑 무슨 상관일까? 대체 저는 왜 이 장부 얘기를 이렇게 장황하게 하는 걸까? 이 스크린샷은 제가 유튜브 채널에 3 Blue 1 Brown이라는 그 채널에서 무려 6년 전에 비트코인을 화폐는 장부다 라는 개념으로 설명한 영상에서 가져왔어요. 요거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짧게 설명한 비트코인 시스템을 여러분이 굳이 이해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알아두면 좋은 그런 상식입니다. 비트코인은 시스템상에서는 매 10분마다 하나의 블록이 발행이 되거든요. 뭐 이건 10분보다 더 걸릴 수도 있고 뭐 덜 걸릴 수도 있고 그냥 평균적으로 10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예를 들어 이전에 보시는 것처럼 1번 블록이 발행되고 2번 블록이 발행되기 그 10분 사이에는 이 사이에 발생한 거래 내역, 누가 얼마를 줬고 얼마가 남았다라는 거래 기록들을 2번 블록에다 차곡차곡 쌓게 되는 거죠. 그리고 10분이 지나면은 이 2번 블록이 발행이 됩니다. 근데 이 2번 블록에는 10분간 발생한 거래 기록들을 포함할 뿐만 아니라 지난 1번 블록 내용을 2번에도 이제 포함을 하게 되는 거죠. 보시면은 저 화살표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1번 블록 몸통에 기록된 내용이 2번 블록의 머리로 가고 2번 블록에 기록된 내용이 뭐 3번 블록의 머리로 가는 뭐 이런 식으로 발행된 블록이 서로 체인, 사슬 형태로 이제 얽히게 되고요. 바로 이것이 비트코인의 블록체인입니다. 이 이상은 <laughs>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하나의 거래 장부이고요. 그 거래 장부를 채굴자들이 채굴기를 통해서 이제 열심히 채굴을 해가지고 인증을 하면 그에 대한 보상으로 시스템에서 비트코인이 이제 지급되는 구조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앞서 금도 하나의 장부가 되어서 화폐가 될 수 있었고 부동산도 하나의 장부가 됨으로써 리얼 에스테이트이 될 수 있었는데 왜 비트코인의 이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장부가 굉장한 걸까요? 바로 그 이유는 비트코인의 장부는 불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비트코인이 탈중앙성을 가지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뭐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단순히 노드와 채굴자와 홀더의 분리가 탈중앙성을 가져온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해시 파워의 분산화가 탈중앙성을 가져온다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까지 발행된 코인들을 누구 하나가 압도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탈중앙성을 가지고 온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답변은 탈중앙이라는 것을 무엇을 기준으로 삼느냐에 따라서 모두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제가 생각하는 비트코인의 탈중앙성을 이룩했다라고 하는 이제 포인트는 비트코인의 장부를 이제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다시 장부 그 자체인 금과 부동산 그리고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금은 은행의 금고에 들어가면서 장부가 되었어요. 근데 그로 인해서 이제 화폐까지도 된 겁니다. 맞죠? 근데 화폐는 어떻게 됐죠? 우리가 이미 다뤘다시피 제3자에 의해서 건전성을 잃고 말았거나 혹은 지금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진행형인지 현재 완료형인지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부동산은 또 어떨까요? 부동산이야말로 진짜 정말 장부 그 자체인데 제3자의 노력이나 간섭에 의해서 변경이 되거나 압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지난 영상에서 했었죠. 혹은 부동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통제할 수 없는 그런 각종 규제나 이슈, 사건, 사고, 전쟁과 같은 참혹한 일이 일어나면 이제 어떻게 되죠? 아쉽게도 그 가치를 잃습니다. 오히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좀 어때요? 만에 하나 동사무소의 직원이 혹은 어떤 공무원의 실수로 데이터베이스에 기록된 여러분의 기록이 지워졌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너무 좀 극단적인 예시이긴 한데요. 여러분이 스스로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스스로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본국, 그러니까 출생국인 뭐 한국에서는 괜찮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해외에서 가진 물건을 도난당하거나 뭐 잃어버리거나 낙오가 된다면 어떨까요? 심지어 데이터는 남아있지만 그곳에서 여러분이 여러분임을 증명하는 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일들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죠. 왕왕 일어나기도 하는 일이죠. 네, 하지만 비트코인의 장부는 좀 어떤가 살펴보면요. 현재 비트코인에는 이제 엄청나게 많은 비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금전적인 뭐 전기 채굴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뭐 시설 투자비도 있고 시간적 비용, 그리고 끊임없는 고정비, 인건비 이런 다양한 이해관계가 얽혀가지고 비트코인의 비용이 되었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시스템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누군가가 비트코인의 장부를, 블록체인을 바꾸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현재 비트코인의 해시 파워를 넘는 그 이상 가져와야 51%라는 하나의 과반의 해시 파워를 갖출 수가 있는데, 그러려면 그에 필요한 설비, 장비, 인건비, 뭐 시간적 비용 이런 다양한 비용들을 지불해 맞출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가장 최신형 채굴기인 이제 비트메인에서 나오는 비트코인 채굴기가 S21 프로거든요. 근데 이 한 대가 234 테라해시의 파워를 내요. 뭐 숫자는 그냥 임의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하나에 7,000불 하거든요. 근데 지금 주문해도 한 6개월을 기다려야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어제 비트코인의 현재 해시 파워를 찾아보니까 625 EH인데 제가 이게 <laughs> 처음 보는 단위라서 읽을 줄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계산기를 써갖고 간단히 계산을 해보니까 가장 최신형 채굴기를 가지고서 이 비트코인의 해시 파워를, 동일한 해시 파워를 만들어내려면 이 S21 프로가 267만 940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한 대당 거의 한 1,000만 원 돈 하는 이 기계가 267만 940대가 필요하다는 거죠. 뭐 더 자세한 계산은 한번 직접 해보세요. <laughs> 그냥 어마어마한 돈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돈이 있어도 이제 이거는 불가능할 거예요. 일단 채굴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고가 없고요. 그리고 채굴장을 돌릴 장소가 있어야 하는데 그렇게 그 267만 940대를 돌릴 수 있는 곳도 부족하겠죠. 그리고 뭐 그뿐만 아니라 전기세, 인건비, 설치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 뭐 바보가 아니라면은 비트코인의 transaction을 조작하는 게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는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참 재밌는 사실은요, 이런 논쟁은 비트코인 초기에도 있어 왔어요. 그리고 그에 대해서 사토시 나카모토는 일찍이 이런 예견을 했거든요. 51%의 공격으로 현재 시스템을 전복시키려면 어느 순간에는 무지막지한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데 그만큼의 비용을 지불해서 하나의 transaction을 조작하는 게 더 이득일, 아니면은 새로운 블록 채굴에 참여를 해가지고 새로운 블록을 채굴해서 그 보상을 받는 게 이득일지에 대해서요. 생각해보시면요, 1시간 전에 내가 1비트코인짜리 transaction 하나를 조작하려고 하려면 블록 6개를 돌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수고를, 그 큰 돈을 들여가지고 이런 수고를 들일 거라면은 새로운 블록 채굴에 참여해서 블록 하나를 채굴 받는 게 더 낫겠죠. 바로 이제 이런 이유들 때문에 비트코인의 블록체인이라는 장부는 불변성을 갖는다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유한 코인이 여러분의 것이라는 소유권에 대한 증명이 기록되어 있는 이 장부가 제3자의 노력이나 수고에 의해 변경이 되지 않고요. 제3자의 도움이 없이도 여러분은 여러분의 소유를 증명할 수 있고, 그리고 디지털 속성을 가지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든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거죠. 좀 소름 돋지 않나요? 자, 이제 이야기를 좀 마무리 지어볼 텐데요. 우리는 그래서 계속 비트코인이 뭐야? 라는 질문을 시작으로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특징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여러분도 이제 느끼셨다시피 비트코인은 참 좋은데 이게 누군가에게 설명해 주기는 참 어려운 그 무언가입니다. 인류가 지구에서 천년이라는 시간을 살면서 현재까지 다양한 시대를 이렇게 거쳐왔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이전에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약간 뭔가 그 괴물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 또 오태민 작가님이 영상에서 비트코인에 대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게 기억이 나요. 비트코인은 한강에 떠 있는 엄청나게 큰 괴물체다. 근데 사람들이 이 괴물체를 보면 당연히 막 놀랍고 관심과 막 호기심을 갖고 탐구해봐야 되잖아요. 근데 지나치게 놀랍게도 아무도 관심이 없더라는 거예요. 혹은 관심을 조금 갖다가 이 비트코인의 속성들이 굉장히 이질적이고 자신들이 알고 살아왔던 그런 세상과 가치관을 모두 부정하게 만드는데 이것을 이제 넘어서지 못하고 사기라고 단정을 짓거나 혹은 뭐 각자의 판단으로 그냥 그런가 보지, 아니면은 보고도 못 본 척을 한다든지 이렇게 치부해버리고 그 괴물체가 거기 있는데 이제 그걸 부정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2의 비트코인을 찾아 헤매는 거죠. 제2의 비트코인은 바로 눈앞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이란 뭔가요? 감사합니다.